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신나는 바둑나라 한해원입니다.
이세돌.
오늘은 어떤 걸 알려주실 거죠?
음, 오늘은 포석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.
포석이 뭐죠?
처음에 두어지는 삼십 수에서 오십 수가량을 포석이라고 해요. 흑과 백 서로의 집 모양을 넓히거나 또 서로의 집 모양을 줄여가는 그런 과정이에요.
네, 그럼 바둑판을 볼까요? 백이돌 차례인데 어떻게 두는 것이 좋을까요?
음, 백이 둘 수 있는 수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이렇게 걸쳐서 저희가 알아봤던 정석대로 둘 수도 있고요. 어, 이곳에 두어서 자신의 집 모양을 넓힐 수도 있고, 이곳에 두어서 흑의 집 모양을 줄일 수도 있어요.
이곳에 두는 수를 많이 선택하는데요. 왜 그렇죠?
음, 이 소목 붙임에서는 흑이 이렇게 벌려두면 흑의 모양이 너무 좋아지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두어서 흑의 집 모양을 줄이는 거죠. 어, 이렇게 자, 음, 자신의 진영이 아닌 곳에 이렇게 중앙에 두는 것을 갈라치기라고 해요.
갈라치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그럼 이 이후의 수순을 좀 더 진행시켜 볼까요?
네, 좋아요. 바둑 두는 것을 직업으로 하는 프로기사들의 바둑을 살펴보기로 해요. 백이 이렇게 갈라쳤을 때 흑이 다가갈 수 있는 곳은 이곳과 이곳이 있는데요. 지금은 이곳을 더 많이 선택합니다. 그 이유는 소목의 발전성이 이 화점의 발전성보다 더 크기 때문이죠.
발전성이 크다는 것은 집을 많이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는 뜻이죠.
네, 그래요. 흑이 이렇게 다가선다면 백은 날일자로 걸치고 흑이 뛸, 뛰어들 때 백은 이렇게 한 칸을 뛰어요.
흑이 날일자로 두면 백은 귀에 날일자로 들어가요.
음, 흑이 한 점을 잡히지 않도록 중앙으로 움직일 때 백은 이렇게 뒤에 두어서 자신의 안녕을 도모하고요. 흑도 공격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두 칸을 벌려두어요.
한 점이 있을 때는 두 칸을 벌려둔다는 것 잊지 않았겠죠?
네, 여기까지 포석의 한 가지 예를 살펴봤어요. 또 다른 모양을 하나 살펴볼까요?
네, 바둑판을 보세요. 흑이 화점, 백이 화점, 또 흑이 화점을 둘 때 백이 화점을 둔 모양이에요.
음, 역시 지금 모양에서 흑이 둘 수 있는 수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중 흑이 이곳 변에 벌려서 흑의 모양을 크게 키우자고 하는 수가 있는데, 음, 이 포석을 사면성이라고 부르고 있어요.
이때 백이 날일자 걸침을 했는데요. 흑이 한 칸 협공을 했어요.
음, 우리가 알아봤던 정석이죠? 백이 삼삼맥 이렇게 귀에 들어가면 흑은 이렇게 맞고요.
흑이 이쪽으로 막는 것은 이곳에 집을 짓겠다는 뜻이죠.
네, 맞아요. 백이 넘어가고 흑이 늘 때 백은 이렇게 지켜두고요. 흑은 이렇게 중앙으로 해서 흑의 모양을 계속 넓혀가는 그런 포석이에요.
잘 두는 사람들의 바둑을 많이 놓아보면 포석을 어떻게 두어야 하는지 알 수 있어요.
음, 바둑의 모양이 어느 곳이 더 좋은지 잘 살펴보고 작전을 선택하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모두.
안녕!